아무래도 힘든 일이 많은 시기이다 보니 남녀노소를 가리지 않고 불면증에 시달리고 우울증에 빠지기 쉬운 것 같습니다. 더욱 스마트폰처럼 숙면을 방해하는 요인도 큽니다. 장내 미생물 관리로 불면증과 우울증을 막을 수 있다고 하셨는데 어떤 원리인가요?
일단 우리가 잠을 자려면 잠을 자기 위한 환경을 만들어줘야 되겠죠. 밝은 불빛을 보게 되면은 몸이 계속 각성 상태로 있기 때문에 잠에 들기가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밝은 불빛들을 많이 보시기보다는 차분하게 잠을 잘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주시고요. 어, 그리고 이 우울증과 불면증이 장내 미생물이랑 무슨 연관이 있어? 라고 궁금하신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요. 세로토닌이라는 호르몬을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어요. 많은 분들이 이제 행복 호르몬이라고 알고 계시는데, 이 세로토닌이라고 하는 호르몬을 장에서 약 최대 구십오 퍼센트까지 만들어냅니다. 엄청 많지 않나요? 이 세로토닌이 왜 중요하냐? 일단은 불면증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우리가 잠을 자기 위해서는 수면 유도 호르몬인 멜라토닌 생성이 원활하게 잘 되어야 합니다. 자, 그런데 이 멜라토닌을 만들기 위한 재료가 바로 세로토닌이라는 거죠. 세로토닌은 장내 미생물이 트립토판, 즉 단백질, 어, 필수 아미노산 중에 트립토판을 섭취함으로 인해서 세로토닌을 만들어냅니다. 자, 그런데 장내 미생물 상태가 불균형이고 이 트립토판을 가지고 세로토닌을 제대로 생성해내지 못한다면 우리가 소위 말하는 잠을 유도하는 호르몬인 멜라토닌 호르몬 또한 생성이 되는데 어려움을 겪을 수가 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불면증을 해소하기 위해서 제일 첫 번째로 챙기셔야 되는 거는 장내 미생물의 균형을 맞출 수 있는 습관을 챙겨주셔야 되는 거고요. 우울증도 마찬가지입니다. 우울증의 경우에는 물론 잠을 못 자서 생기는 우울증도 있습니다만 얘를 치료를 해야 되잖아요. 그죠? 어, 우울증을 치료하기 위해서 병원에 가시게 되면 약물을 하나 줍니다. 세로토닌 재흡수 억제제인데요. 말 그대로 자, 어, 행복 호르몬이 계속 유지가 될 수 있게 도와주는 거예요. 근데 이런 약 같은 경우에는 임시방편입니다. 결국 세로토닌이 생산이 되는, 생성을 해내는 장내 미생물의 장내 상태가 원활히 돌아가야 이 우울증과 더불어서 불면증이 개선이 될 수 있습니다.